제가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그 예화 하나를 들으면서 가슴에 꽉 눌린 부분이 있어요. 외국 목사님인데 이런 예화를 했어요. 자기의 개를 한 마리 입양을 했다. 개를 입양을 했는데 개가 주인을 향해 자기를 향해 오고 있다가 자기 손을 댈 정도쯤 와가지고는 때를 구분다는 거예요. 옆으로 때를 구분. 쫓아와서 못 안기고 때를 구분다. 왜 그런가? 봤더니 주인한테 과거에 가서 매를 맞았다는 거예요. 가기는 가는데 주인 손 닿을 정도 가게 되면 매를 맞을까 봐 때를 구부는 거예요. 아, 그 말 듣고 그가 기도해왔다는 거예요. 아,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가다가 머뭇거린다. 여러분, 우리도 그렇잖아요. 때로는 오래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교회 와서 상처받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순수하게 말씀을 듣고 아멘하지 못하고 이렇게 앞자리도 못하고 뒤에 이렇게 앉아서 빠질 수는 없고 기도하는 것도 관망하는 자세로 있진 않나요? 과거에 한번 상처받았다고 그 상처 때문에 교회하고 산하고는 멀리 해야 돼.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? 여러분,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에 깊이 들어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축원합니다. 여러분, 병들면요 점점 멀어집니다. 아멘 소리 안 나와요. 제가 그 예화를 듣고 가슴에 꽉, 하나님, 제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많은 사람을 대하고 사랑하다가 상처받은 경험이 너무 많으니까 사람을 순수하게 대하지 못하고 한두 거리를 두고 있는 모습이 저에게도 없습니까? 그러면서 새 마음으로 회개했다니까요. 여러분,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읍시다. 아멘. 그대로 믿어요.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성경을 보잖아요. 영혼이 구원을 받아서 영이 구원받으면 다음에는 마음도 육체도 쫙 구원받아야 돼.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? 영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과거에 가지고 있는 그 혼과 육체가 세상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영혼을 자꾸 괴롭히는 거예요. 갈등하게 만드는 거예요. 바울 사도가 그러잖아요. 다른 법이 자꾸 나를 괴롭힌다. 자꾸 나를 자꾸 사로잡아 온다. 그 말을 하죠. 바울 사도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그의 영혼은 영이 새 것이 되었다. 그런데 그는 로마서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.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것이 나에게 있으나 악을 함께 있는 것이로다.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악을 행하는 게 자꾸 악을 행하는 거예요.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. 그렇잖아요. 아, 구원을 받아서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이 되었는데 또한 생각이 자꾸 오는 거예요. 여러분도 느끼잖아요. 신앙생활 잘하고 싶잖아요. 그런데 잘 못하게 하는 혼의 역사와 육신의 생각이 자꾸 괴롭히는. 그럴 때마다 여러분은 그 생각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. 그리고 성경을 꾸준히 보면서 묵상하는 거야. 묵상하는. 구원받은 영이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육체를 다스릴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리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. 자유하게 하리라. 마음도 자유하고 몸도 질병에서 자유하고 모든 것 뭐가 진리가 죄에서 자유, 질병에서 자유, 사망에서 자유, 죄책에서 자유, 마귀에게서 자유 하게 한다. 오늘 이 시간 이후 진정한 자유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따라합시다. 자유, 자유. 질병에서, 죄에서, 죄책에서 자유.
신앙생활 환하게 자유하시고 신앙생활 잘하고 정말 사랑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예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성령 충만이 우리 학생들과 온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진정한 자유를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모든 죄가 다 용서될 뿐 아니라 우리 속에 들어와서 은밀하게 붙어있는 병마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